이번 시간에는 제육십구 회 필답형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이나 계산식이 포함된 문제는 해당 유튜브 동영상 참고를 부탁드립니다. 문제 일 번. 변압기의 기계적 보호장치와 전기적 보호장치를 구별하여 세 가지씩 쓰시오. 기계적 보호장치는 부홀즈 계전기, 방흑장치, 충격 압력 계전기, 가스 검축 계전기, 오엘티씨 보호 계전기가 있으며, 전기적 보호장치에는 과전류 계전기, 비율 차동 계전기, 차동 계전기가 있습니다. 문제 삼 번. 다음 안전장구의 각각의 권장 교정 시기 및 시험 주기는 일 번 특고압 씨오에스 조작봉, 이 번 저압검 전기, 삼 번 절연 안전모, 사 번 절연장화, 오 번 고압 절연장갑. 안전장구는 모두 일 년에 일 회 교정하여야 하며 전기안전관리 규정 사 다시 이 다시 이십구 별표 이 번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 문제 사 번. 전기 저장장치의 이 차 전지에는 다음 각 호에 따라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보호장치를 시설하여야 하는 경우 세 가지를 쓰시오. 첫 번째, 과전압 또는 과전류가 발생한 경우. 두 번째, 제어장치의 이상이 발생한 경우. 세 번째, 이 차 전지 모듈의 내부 온도가 급격히 상승할 경우가 있습니다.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 이백구십육 조 제어 및 보호장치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 문제 오 번. 동기발전기의 병렬운전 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. 첫 번째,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. 두 번째, 위상이 같을 것. 세 번째, 주파수가 같을 것. 네 번째, 파형이 같을 것. 다섯 번째, 상회전 방향이 같을 것입니다. 참고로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할 때 기전력의 스파크 주의는 파는 기전력의 파형이 같을 것, 크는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, 주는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을 것, 의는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. 이렇게 외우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문제 육 번. 유도등의 전원은 비상전원으로서 다음 각 호의 기준에 적합하게 설치하여야 한다. 괄호 안에 답을 쓰시오. 일 번 축전기로 할 것. 이 번 유도등을 이십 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으로 할 것. 다만 다음 각목의 특정 소방대상물의 경우에는 그 부분에서 피난층에 이르는 부분의 유도등을 육십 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으로 하여야 한다. 가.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의 층. 나. 지하층 또는 무장층으로서 용도가 도매시장, 소매시장, 여객자동차 터미널, 지하역사 또는 지하상가입니다. 유도등 및 유도표지의 화재 안전기준 엔에프에스씨 삼공삼 제 구조를 참조하시면 됩니다.
따라서 괄호 안의 답은 일 번 축전지, 이 번 이십 분, 삼 번 육십 분, 사 번 십일 층, 오 번 지하층, 마지막 육 번은 무장층입니다. 문제 칠 번 서지 보호기 에스피디의 유관 검사 항목 다섯 가지를 쓰시오. 첫 번째, 접속 도체 적정 여부. 두 번째, 에스피디 접지 단선 여부. 세 번째, 외관상 이상 유무. 네 번째, 접지 상태 적정 여부. 다섯 번째, 인증제품 사용 여부. 나머지 한 개는 시설 상태 적정 여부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육십구 회 전기기능장 필답형 기출문제 풀이를 해보았습니다. 해설을 들으시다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서울기술직업전문학교로 요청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